Welcome back to Rider Saim Today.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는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조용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결합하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외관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서 예술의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jewel 패턴 그릴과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는 강렬한 존재감을 나타내며 슬림하고 유려한 라인은 차량을 한층 더 넓고 낮게 보이게 만듭니다. 측면의 크롬 라인과 대형 휠은 고급 세단의 품격을 완성시킵니다. 후면부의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는 미래적인 감각을 더하며 도심 속에서도 한눈에 눈에 띄는 디자인입니다. Powertrain은 놀랍도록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과 응답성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매끄러운 변속감을 자랑하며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도심 주행부터 고속 주행까지 만족스러운 주행 질감을 선사합니다. 승차감은 그 어떤 차량보다도 우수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실내 정숙성은 라이벌 모델보다 한 차원 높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흡음재의 탁월한 조합은 고속 주행 시에도 고요한 분위기를 유지시켜줍니다. 현대는 기술적인 혁신에서도 그랜저를 통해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십이, 삼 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panoramic 스크린처럼 연결되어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 내비게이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디지털 키 삼 점 영 기능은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을 열고 시동까지 걸 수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와도 키를 공유할 수 있어 새로운 방식의 차량 접근 방식을 제시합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현대 스마트센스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통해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배려도 돋보입니다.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은 물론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 그리고 독립 공조 시스템까지 고급 대형 세단으로서의 품격을 갖췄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하고 ambient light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과 고속 모두에서 우수한 연비를 제공하며 유지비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배출가스 저감 기술과 친환경 소재 사용 또한 현대차가 지속가능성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그랜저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감성적인 만족을 주는 자동차라는 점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마감 재질, 터치감, 조작기의 직관성까지 모든 것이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또한 프리미엄급 사운드를 제공해 드라이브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전통을 지키면서도 혁신을 더한 완성형 세단입니다. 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원하신다면, 그리고 프리미엄과 합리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으시다면 이 차량은 그 모든 조건을 충족시켜드립니다. 그랜저는 단지 현대차의 상징이 아닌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존심이자 미래를 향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